MBC 나 혼자 산다의 시청자들이 뿔이 났습니다. 만화가 기안84가 지난 10년 동안 작업했던 웹툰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고 나혼자산다 측에서는 이를 기념하는 정모를 준비했습니다. 기안84는 한껏 상기된 표정으로 동행인 전현무의 차에 타 정모 장소로 향했는데요. 기안84는 회원들과 재미있게 놀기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준비했습니다. 진짜 무서운 몰래카메라, 수제 봅슬레이, 웰컴 선물도 준비하고 장기자랑은 소품까지 준비하며 전에는 다 대충 했는데 이번에는 사람들이 자신을 위해 온 것이기 때문에 연습하고 세팅했다며 자신감까지 보였는데요. 뒤늦게 전현무가 딴 애들 안 와 라는 말을 전했고 기안84는 전현무가 놀랄 만큼 진심으로 실망하는 기색을 보였습니다. 처음부터 둘만 간다고 해도 됐을 여행이었지만 기안84에게 서프라이즈를 한다는 이유로 거짓말을 한 제작진. 기안84는 방송을 통해 성인 ADHD, 공황장애, 불안장애를 갖고 있다는 사실이 알려졌고 여전히 약을 복용 중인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이같이 인간을 불신하게 되는 몰래카메라를 준비한 나혼자산다 제작진이 이해가 되지 않는다는 의견들이 쏟아졌습니다. 사람 하나 바보 만들면서 웃으라는 건가? 평소에도 종종 기안 놀리고 무시하면서 연명하더니 이젠 대놓고 바보 만드네. 친구들이 생일 파티 해준다고 해서 숙소도 빌리고 준비했는데 한 명밖에 안 온 상황이네. 진짜 최악이다. 재미도 감동도 없는 그저 왕따놀이를 보여주는 듯한 이날 방송은 과거 지니어스 이두희 신분증 사건으로 난리났던 사태를 재조명하고 있는데요. 시청자들의 분노는 제작진뿐만 아니라 출연진들의 개인 인스타까지 뻗어가 시청자의 분노로 얼룩진 상태입니다. 출연진 키의 인스타에는 예능 몰카라고 포장해서 왕따 수준으로 물먹이고 웃으시는데 좀 충격적이었네요. 자기는 순진무구한 척 기안 매기는 거 역겹네. 인성 수준 잘 봤습니다. 등의 악플이 도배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 주 정말 서프라이즈로 기안84의 정모에 뒤늦게 멤버들이 나타나는 것 아니냐라는 의견도 있지만 이미 보도자료에서 코로나 때문에 2인 여행을 기획했다고 하였기 때문에 기대하는 서프라이즈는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이날 방송 마무리는 코로나 상황이 해결되면 다시 정모를 하자며 훈훈하게 끝이 났지만 이날 방송만 보더라도 여러 명이 모여 앉아 마스크도 칸막이도 하지 않은 채 진행을 했으면서 코로나 방역 수칙을 핑계로 내세우는 건 설득력이 떨어진다는 시청자들의 입장입니다.